몸이 아플 때 먹는 음식 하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죽? 홍삼? 요즘은 미디어가 많아지면서 별거 아닌 제품을 광고 때문에 좋은 거라고 착각하는 건 많은데 의외로 정말 좋은 제품인데 잘 모르는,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는 제품도 있습니다. 당뇨에 걸리면 식단 관리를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데 뭐부터 해야 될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의사들도 당뇨 환자들에게 식사 대신 추천하고 있을 정도로 검증되었고 간편하게 식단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해 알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건강한 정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국내 환자용 식품 일 위인 뉴케어입니다. 병원에 입원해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원래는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인데 퇴원 후에도 뉴케어를 찾는 경우가 많아져서 시장이 많이 확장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환자식이라고 하면 보통 죽을 많이 생각하는데 죽은 생각보다 영양소가 없습니다. 죽의 장점은 먹기 편하고 소화가 빠르다는 건데 죽은 결국엔 다 탄수화물입니다. 그 외에 다른 영양소가 있어야 되는데 죽의 장점을 갖추면서 다른 영양소도 함께 갖춘 것이 바로 뉴케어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당뇨 환자들은 먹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혈당이 너무 쉽게 올라가고 조절이 안 되기 때문인데요. 건강을 위해 아침에 신선한 채소와 야채를 먹고 싶어도 신선식품은 관리도 어렵고 혼자 차려 먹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먹는 게 바로 뉴케어입니다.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뉴케어는 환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처방도 되고 건강보험도 되기 때문에 병원에서 환자용 식품으로 제공하고 있죠. 병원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보관도 편해야 되고 영양소도 고루 갖춰야 하고 혈당 조절까지 가능한 식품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상적인 것을 해낸 것이 바로 뉴케어입니다. 이쯤에서 제품 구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환자들이 병원에서 퇴원하고 집에서 뉴케어를 왜 다시 찾을까요? 병원에 입원했으면 힘들고 답답한데 그 기억 속에서 먹은 식품을 다시 찾는 이유는 일단 맛이 있어서입니다. 먹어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구수하고 달달합니다. 달면 혈당이 올라가는 게 아닌가 싶은 분들도 뉴케어는 안심하고 드셔도 되는 게 대체당을 사용하기 때문에 혈당을 쉽게 올리는 제품이 아닙니다. 또한 노년이 될수록 근 감소를 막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결국엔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어르신들이 혼자 식사하실 때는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 탄수화물, 나트륨이잖아요. 밥에 김치나 밥에 김 정도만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드시면 단백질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때 이런 영양, 칼로리, 고단백 같은 걸 챙겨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고단백 식품을 드시면 운동을 하는데 제한이 있으신 분들도 근 감소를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요양원, 요양병원에 계시거나 집에만 머무시는 분들도 의외로 영양 상태가 나쁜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드실수록 만성질환일수록 요구되는 열량들이 높은 상태인데 기존 식사만 가지고는 오히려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보충하는 개념으로 이런 단백질이라든지 추가 성분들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뉴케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세 가지가 균형 잡혀 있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십 점 사 그램이나 들어있고 식이섬유는 많은데 나트륨은 적어서 뉴케어를 만든 사람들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제품을 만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이나 병원에서 일하신 분들은 이 뉴케어 당뇨식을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병원에서 입원식으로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병원에서 입원식으로 나올 정도라면 그 효과는 입증이 되었다는 거겠죠? 꼭 당뇨가 아니라도 아침 식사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저도 아침 먹을 시간이 없을 때마다 출근길에 하나씩 챙겨가는 게 뉴케어입니다. 또 식탐 때문에 식사량 조절이 안 되시는 분들은 식사 전에 뉴케어를 하나 먹고 밥을 천천히 드시면 평소보다 적은 양을 드셔도 포만감을 쉽게 느낄 수 있어 혈당 조절은 물론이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고 어르신들 아이들 할 거 없이 가족 모두에게 좋은 뉴케어, 이 정도면 상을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뉴케어 당뇨식을 구매하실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당뇨인을 위해 딱 하나만 추천한다면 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